십자가의 의미. 우리는 그동안 메시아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극적인 이야기를 살펴보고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분의 죽음의 의미를 좀 더 깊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목적을 한 가지로 설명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십자가는 수많은 면을 지닌 다이아몬드 같기에 이 다양한 측면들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는지에 관한 충분하고 균형 잡힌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신약 성경에 나타난 십자가의 중심성을 파악하고 그 다음 교회의 삶과 증거에 나타난 십자가의 중심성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중심성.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기독교를 처음 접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예수님의 죽음이 대단히 강조된다는 점을 바로 알아차립니다. 이는 특히 이미 살펴본 것처럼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한 주를 기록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분량을 할애한다는 사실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강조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에게서 직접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세 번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라고 엄중하게 말씀하시며 자신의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때를 언급하시며 그분의 죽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이 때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거듭 말씀하셨지만 마침내 때가 이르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 자신이 어떻게 기억되기를 바라시는지 그 방식을 직접 알려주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그들을 위해 찢길 자신의 몸을 기억하며 떡을 떼고 나누어 먹으라고 하셨고, 또 그들을 위해 흘릴 자신의 피를 기억하며 포도주를 따르고 나누어 마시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두 가지 모두 죽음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상징도 이보다 더 자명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떻게 기억되길 바라셨을까요? 그분의 모범이나 가르침도 아니고, 그분의 설교나 사역도 아니고, 심지어 그분의 살아있는 몸이나 몸 안에 도는 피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죽음에 넘겨준 몸과 죽어가며 흘린 피로 기억되길 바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가 기독교를 상징하는 표식으로 십자가를 택한 것은 옳은 일이었습니다. 다른 상징을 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성육신을 상징하는 말구유나 육체 노동의 존엄함을 말해주는 목수의 의자, 혹은 겸손한 섬김의 상징인 수건 같은 것 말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십자가의 은혜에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십자가를 기독교의 최고 상징으로 삼은 것이 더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십자가는 수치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 사도는 그 수치의 상징을 자랑으로 여긴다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이번 주에 묵상해 볼 질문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